<clears throat> 아, 제자들 안녕? 아, 요즘 좀 바빠가지고, 어, 유튜브를 못 올렸네. 오늘 좀 시간이 나서, 좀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, 그거 좀 처리하느라 좀 못 올렸어. 미안하고, 어, 오, 이 옷 알지? 옷을 하나 샀어. 나이키야. 좀 부자가 됐네. 오- 옷이 이제 원래 흰색인데, 점점 <laughs> 회색 옷이 돼가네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돈도 쓸 겸 해서 나이키 옷 하나 샀어. 어 그래, 이렇게 사면 돼 그냥. 좀 있으면 회색 되고 거기다가 좀 더 지나면은 뭐 남색 되고 검정색도 되겠다. 뭐 이렇게 해서 옷 색깔도 바꾸는 거야. 어 또 돈을 벌기는 버는데 좀 빚이 많아가지고 <laughs> 어, 어떻게 그렇게 됐다? 좀 그렇다고 내가 평생을 열심히 안 살 줄 않았어. 열심히 살았어. 나 거의 한 학원 강사를 18년 했는데 일요일도 안 쉬고 일했던 게 3년이 넘어. 일요일도 안 쉬고 하루에 한 13시간? 하루에 6시간씩 문제 풀고 애들 가르치고 했으니까 하루에 한 13시간씩 일했었어. 그랬는데 뭐 좀 나쁜 것도 했지. 좀 이런 건 담지 말고, 솔직히 얘기하면 좀 호색했고, 뭐, 대학생들은 알겠지만, 뭐, 그런데 룸이나 뭐 사창가 이런 데도 많이 갔었어. 그런 데서 또 돈을 좀 많이 헤프게 썼지. 이런 모습은 배우지 마라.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카지노 같은 것도 좀 수학하다 보니까는 승률은 높았어. 승률은 뭐, 나중에 처음에는 좀 돈을 잃었는데, 한 3천만 원 정도 잃었었어. 그러다가 이제 좀 하다 보니까 수학과니까 통계를 알잖아. 나중에는 승률이 한 97%까지 올라가더라고. 근데 그때는 이제 내가 들리는 말이 있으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하더라고. 천지신명이라고 하자. 그래서 이제 돈을 벌려고 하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<laughs> 이건 뭐지? 내가 잃었던 돈이 있는데. 음. 그래서 카지노는 이제 손을 끊었고 아예 안 하고 어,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상황이 됐어. 이제 빚이 많지는 않아. 빚이 뭐 한 1,000만 원쯤 금융권까지 하면 한 2천만 원 좀 넘어가나? 뭐 큰 돈은 아니지. 어떻게 보면 큰 돈인데 내가 벌었던 돈이 좀 지금까지 꾸준히 일했으면 한 30억쯤은 벌었었을 거야. 근데 그렇게 큰 돈에는 관심이 없었어. 그냥 학원 일이 좋았었고 애들 가르치는 게 좋았었고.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어, 자 일단 끊고.